여기 이십일 번 문제가 이게 들어도 들어도 안 된다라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던 좀 어려운 문제야, 얘들아. 그러니까 뭐 한 번에 뭐 될 가능성은 좀 솔직히 말해 좀 없기는 하고, 좀 여러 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상당히 좀 이렇게 좀 빡세기는 해, 얘들아, 이 문제 자체가. 일단은 너희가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 일, 이, 삼에서 잠깐만, x가 일, 이, 삼에서 x에서 y로 화살을 쏠 거야. y에서 z로도 화살을 쏠 건데, x에서 y로의 함수가 f고 y에서 z로의 함수가 이제 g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합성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저렇게 그린 거야. F 먼저 만나니까. 맞니 얘들아? F 먼저 만난 다음에 누구 만나는 거야? G 만나게 되니까 이렇게 좀 그려놓은 거야. 근데 아무튼 얘들아 봐봐. 가를 만족시키는 거, 가만 만족시키면 돼. 가만 보는 거야. 가. 가 만족시키는 게 어떤 거야 얘들아? 그냥 일 대일 함수인 거 맞아. x값 다르면 y값도 뭐하다? 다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냥 가 만족시키는 거 구하는 건 할만하지 않아? 그럼 사 곱하기 삼 곱하기 몇이야? 이잖아. 일 대일이니까. 앞에 놈이 쏜 애한테 내가 못 쏘니까, 그치? 그래서 가 만족하는 게 이십사 개고 나 만족하는 거? 야 이거는 너희가 얘들아 그 뭐야 창규야 라고 치고 치역은 공역 내용 알겠니 얘들아? 딱 지금 앉아 계신 너희들께 정말 열심히 했던 수업이야. 치역은 공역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까먹었으면 봐. 물론 이거는 뭐 여기 나오는 것만큼 어렵진 않은데 얘들아 되게 간단하긴 한데, 이건 좀 만약에 요 내용이 너희가 파박 떠오르지 않으면 좀 이렇게 봐주기는 해야 돼. 꼭. 알겠니 얘들아? 자 봐보자. 치역이 공역이니까 영과 일이 화살을 적어도 하나는 맞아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다 영한테만 쏘거나 다 일한테만 쏘면 안 되잖아. 치역이랑 공역이 같아야 되니까. 좀 기억나니? 공역은 영과 일 전체고 치역은 뭐한 놈들 화살, 맞은 놈들이 치역이니까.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원래 함수의 개수는 열여섯 개야. 일이 쏠 수 있는 게 몇 개야? 일이 쏠 수 있는 게 두 가지지. 이, 삼, 사가 쏠 수 있는 거 다 몇 가지야? 두 가지니까 전체 개수가 이의 몇 승계야? 사 승계가 되는 거 맞아. 이게 이의 사 승계. 그래서 원래 이의 사 승계인데 다 영한테 몰빵하는 거랑 다 일한테 몰빵하는 거 어때 줘야 돼 우리가? 두 개 빼주니까 열네 개. 나 만족하는 게 열네 개. 우리 가, 나 다시 쓸게 얘들아. 가, 나를. 가가 스물네 개. 가 여기다 쓸게 얘들아. 가가 스물네 가지. 여기 열네 가지.
자, 문제 읽어봐. 가를 만족하는 F 중에 하나 뽑고 나를 만족하는 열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았어. 그럼 너희가 F 하나 뽑고 G 하나 뽑는 경우의 수는 당연히 이십사 곱하기 십사가 되겠지. 이거 분해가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돼? 이거 분모 구하기도 쉬운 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분모가 이십사 곱하기 십사가 되는 거야. 됐니 얘들아? 자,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합성을 했는데도 치역이 Z야. 합성을 했는데도. 그러니까 이런 거야. 뭐 너희가 얘들아 뭐 F 중에 하나를 뭐 이렇게 뽑았다 치자 얘들아. 뭐 이런 식으로. 아, 이거는 이렇게 되면 뭐 이런 함수가 있어. 이렇게 스물네 개 중에 하나 뽑으면 뭐 이런 함수 하나 나오지 않겠냐? 됐니 얘들아? 근데 합성함수의 치역이 영과 일이니까 얘들아 봐봐. 이런 거 찾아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맞니? 근데 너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돼 있잖아 함수가. F에다가 G 빨간색을 거쳐서 결과적으로 파란색까지 거쳐서 간 거. 그게 합성함수잖아. 그럼 지금은 합성함수의 치역은 누구밖에 없는 거야? 영밖에 없는 거야. 야, 삼은 얘들아 빨간색을 거쳤어 안 거쳤어? F를 거치지 않았잖아. 요 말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치역이 영과 일, 합성함수의 치역이 영과 일이 되려면 F의 치역들이지. F의 치역들이 영과 일한테 쏴줘야 돼. 삼은 어디다 쏘든 상관이 없어. F의 치역이 누구한테 쏴줘야 돼? 영 아니면 일한테 골고루 쏴줘야 된다 이 소리야. 요 말 이해돼? 방금 내가 이야기했듯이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G의 치역은 영과 일이지만 G의 치역은 됐니 얘들아? 무슨 말이지? G의 치역은 뭐야, 뭐야 얘들아? 영과 일이지만 어, G에다가 F를 합성한 함수의 치역은 몇만 되는 거야? 영만 되는 거야. 빨간색과 파란색을 모두 거쳐서 화살 맞은 놈은 누구밖에 없으니까 영밖에 없는 거니까. 됐냐 얘들아? 그래서 난 어떻게 풀 거냐면, 아 그러면 전체 F 중에 하나, G 중에 하나를 뽑은 게 분모였잖아. F 중에 하나를 임의로 뽑았다 치자. F가 스물네 개니까 F 중에 하나 임의로 뽑은 거야. 그게 내가 왼쪽에 그린 함수라고 치자고. F 중에 하나 뽑았어. 그때 우리가 G를 잘 만들어줘야 되지. G를 어떻게 만들어줘? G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줘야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지. 일, 삼, 사가 영과 일한테 골고루 쏴줘야 된단 말이야. 맞니? 그럼 일, 삼, 사가 골고루 쏘는 방법은 일이 두 개 중에 하나, 이도 영, 일 두 개 중에 하나, 사도 영, 일 두 개 중에 하나. 원래 여덟 개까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그 여덟 가지 중에 우리가 빼줘야 돼. 뭘 빼줘야 돼? 일, 이, 사가, 일, 삼, 사라 그랬네 내가 아까? 일, 이, 사다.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알겠지 얘들아? 일, 이, 사가 다 영한테 몰빵하거나 다 일한테 몰빵하는 몇 가지는 빼줘야 돼. 두 가지는 빼줘야 되는, 되는 거니까 봐봐. F를 하나 정할 때마다 맞은 애들, F한테 화살 맞은 놈들이 영과 일한테 골고루 쏘는 가지수가 여섯 가지야.
맞아, 정확히 쓰면 여기가 팔 빼기 이 가지야. 그때마다 삼은 아무렇게나 쏴, 삼이 영한테 쏴도 괜찮은 거고 삼이 일한테 쏴도 괜찮은 거니까 삼의 초이스는 몇 가지가 또 붙는 거야? 두 가지가 붙기 때문에 이십사는 너희가 약분하고 십사분의 십이, 칠분의 육, 답은 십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되게 어려워 얘들아. 되게 역대급으로 좀 어렵지 않나 싶어. 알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얘들아, 너희가 정말 저 경우의 수가 딱 마음에 와닿기가 한 번 듣고 좀 쉽지 않으니까 좀 복습 열심히 하고 몇 번 더 풀어보자 이 소리야. 알겠어? 잉?